안녕하세요, 소갱입니다. 코딩의 세계에 발을 들이면 한 번쯤은 접하게 되는 bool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변수에는 숫자와 글자를 넣을 수 있었습니다. 초보자는 처음부터 너무 많은 개념이 들어가면 머리가 아플 수 있어서 그냥 넘어갔었는데, 변수가 숫자인지 글자인지 하는 걸 변수의 타입 또는 변수의 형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형이 만들어진 이유는 데이터 저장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. 이유까지 알 필요는 없지만 이 형에 따라 관련 함수와 연산도 달라지기 때문에 최소한 지금 쓰고 있는 변수가 어떤 형인지 알면서 쓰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데이터형은 데이터에 값을 넣을 때 숫자만 넣었으면 숫자, 따옴표를 같이 넣어줬으면 어, 일이라는 글자가 들어갑니다. 앞으로는 정수형과 string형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코드에다가 아예 이 변수는 어떤 타입이야 하고 알려줄 수도 있는데 브이비에이 코딩에서는 dim a as integer, dim str as string 이런 식으로 씁니다. 여기서 dim은 어, dimension의 약자인데 차원이란 뜻이에요. 근데 뭐 왜 차원이라고 썼는지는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고, 아, 어떤 코드의 형을 선언을 할 때는 dim을 앞에 써주고 그 다음 변수명, 그 다음 s, 그 다음 integer면 integer, string이면 string 이렇게 변수형을 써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선언을 하면 그 뒤로는 a에 그 형이 아닌 값을 넣으면 그 값으로 자동으로 컴퓨터가 바꿔주거나 아니면 아예 에러가 나게 됩니다. 에러 나면 안 좋은 거 아니냐고요? 사실 실행 전 에러는 좋은 겁니다. 이것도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변수의 타입에는 정수와 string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부분이 숫자를 뭐 몇째 자리까지 표기할지 소수점을 쓸지 안 쓸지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다 알 필요는 없고 어, Boolean만 이번에 알면 되겠습니다. bool 또는 Boolean, 부울대수는 천팔백오십사 년 조지 불이라는 사람이 논리학을 체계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고안한 것으로서 하는 역사적인 것은 시간이 될 때 따로 알아보는 것으로 하고, 어, bool이란 참 또는 거짓을 알려주는 타입입니다. 이것만 알면 됩니다. 다른 타입들은 어, 숫자의 경우 일, 이, 삼, 사, 오, string의 경우 가나다라, 뭐 가나다, 안녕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값을 가지지만 bool의 경우 참 아니면 거짓, 어, 영어로는 true or false 이렇게 두 가지만 갖습니다. 이런 데이터형을 왜 알아야 하냐고요? 어, 이렇게 컴퓨터에 고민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죠. 다음 편에서 조건문과 뭐 반복문을 할 때 주로 쓸 거니까 이해가 정확히 안 되더라도 다음 강의를 들으면서 뭐 감을 찾아가도 좋습니다. 어, 활용하는 거는 다음에 조건문 같은 걸 하면서 더 접할 기회가 있으니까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일단 넘어가겠습니다. 추후에 이런 특징을 이용할 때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